1차 세계대전의 작은 영웅, 전설의 개 스터비. 애견세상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포탄이 쏟아지는 전쟁터에서 군인들의 목숨을 지킨 떠돌이 개 스터비를 소개합니다. 1917년 미국 뉴저지의 골목에서 쓰레기통을 뒤지던 떠돌이 개 스터비는 우연히 훈련장에 들어가게 되어 젊은 병사 로버트 콜로이를 만나서 그의 부대에 살게 되었습니다. 병사들과 함께 훈련을 받으며 부대 마스코트가 된 스터비는 군인들과 함께 배를 타고 프랑스 전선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서부 전선에서 4번의 공격과 17번의 전투에 참여하여 활동하였는데, 스터비는 인간보다 예민한 코와 귀로 가스 공격을 미리 알아채 병사들을 깨웠고 포탄이 날아올 방향을 미리 알려주어 수많은 목숨을 구했습니다. 어느 날 밤 몰래 침입한 적군 스파이의 바짓가랑이를 물고 놓지 않아 포로로 잡게 만든 일화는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스터비는 개로서는 최초로 중사 계급을 부여받았고 전쟁이 끝난 후 대통령을 3명이나 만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스터비는 1926년 콜로이의 품에서 영원히 잠들었습니다. 버려진 유기견에서 세계 최고의 군견이 된 스터비의 이야기는 인간과 동물의 교감이 이루어낸 하나의 서사시 같은 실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